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입니다. 오늘은 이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가 주로 해왔던 그런 주제죠. 테슬라 기사 보여드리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그런 방송. 요새 제가 좀 외도를 했죠. 테슬라 아닌 그런 다른 제조사 전기차의 뉴스를 좀 읽어드리려다 보니까 약간 좀 많이 샜는데, 오늘은 제 주 종목이죠. 이런 기사, 테슬라 기사로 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모델3 모델 Y가 가격을 또 인상을 해버렸습니다. 모델3, 모델 Y죠. 이거는 뭐 테슬라의 어떻게 보면 아니라 진짜 볼륨 모델이죠. 뭐 테슬라 판매량의 95% 정도를 차지하는 엄청난 이런 차들인데, 미국과 중국, 테슬라 모두 가격을 인상을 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모델3 Long Range 그리고 모델 Y Long Range Performance 이 모델들을 $1,000씩 인상을 했습니다. 모델3 퍼포먼스는 제가 알기로 가격 인상을 안 한 것 같거든요. 원래 58,990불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제가 또 다시 한번 찾아보겠지만 제가 알기로 퍼포먼스는 그대로인데 Long Range $1,000 그리고 모델 Y Long Range Performance $1,000, 한화로 따지면 한 130만원 정도 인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로 중국은 이제 모델3 Long Range, 모델 Y 똑같이 이렇게 가격 인상을 했는데, 만 위안 정도로 올렸습니다. 만 위안이면은 한화로 거의 막 200만원 가까이 되더라고요. 와, 위안화. 제가 옛날 상하이 갈 때 1위안에 170원 막 이랬던 것 같은데 환율이 장난 아니네요. 지금 중국 환율 보니까 막 190원 막 그러더라고요. 와, 중국 비싸졌어요. 아무튼 간에 여기는 뭐 중국 사람들이 안에서 사는 거니까 <laughs> 저희가 뭐 중국 뭐 직구할 건 아니니까 아무튼 간에 가격이 이렇게 많이 인상이 됐죠. 근데 모델3 후륜구동 모델은 가격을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 가격을 왜 이렇게 올렸을까? 뭐 이거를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지금 니켈이 지금 가격이 폭등을 했죠. 니켈 가격하고 전기차하고 무슨 상관이냐? 리튬 배터리를 쓴다고 해가지고요. 뭐 리튬만 들어간 게 아닙니다. 이 리튬 배터리 안에 이제 뭐 양극재 들어가고 음극재 들어가고 하는데, 이 전기차의 주로, 그러니까 중국차를 제외한 좀 에너지 밀도를 조금이라도 좀 늘리고 주행거리를 좀 늘리려는 그런 노력을 하는 회사들이 채용하는 배터리가 주로 뭐 NCA 배터리, NCM 배터리 이런 거지 않습니까? 양극재가 NCA냐 NCM이냐 이런 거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양극재 이 NCA, NCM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은 바로 앞 글자 니켈입니다. 니켈 코발트 망간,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이런 거를 해가지고 NCA, NCM 이렇게 하는 건데, 이 비율 자체가 니켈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뭐 NCA 배터리, 그러니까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비율을 뭐 6대 2대 2 좀 높게 니켈을 가져가는 차량들은 하이니켈인데, 하이니켈 같은 경우에는 니켈 비중이 뭐 10 중에 8 정도, 8대 1대 1 이런 식으로 갑니다. 니켈의 비중을 높이면은 에너지 밀도가 상승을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반대로 좀 이제 배터리 안정성에는 약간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이 안정성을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된다, 그런 자신감이 있는 회사들은 하이니켈 쪽으로 가면서 에너지 밀도를 높이면서 그 결과 이제 조그만 이 적은 무게에 많은 배터리를 넣게 되면은 그 결과 이제 주행거리를 늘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죠. SK 뭐 이노베이션에서 주로 생산하는 그런 배터리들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차량들이 뭐 우리나라의 아이오닉 5, EV6 있죠. 테슬라 모델3 롱 레인지 이상의 모든 차량들도 다 NCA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 뭐 파나소닉 배터리가 들어가기도 하고 일부 또 LG 배터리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뭐 프리몬트에서도 모델 S, 모델 X에는 LG 배터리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NCA, NCM 이런 배터리들이 들어가는데 마찬가지로 네, 니켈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요, 이 전기차 좀 주행거리가 좀 길다 이런 차들은 전부 다 니켈의 비중이 굉장히 높다. 양극재 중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결과 배터리 만드는데 니켈이 가격이 폭등했다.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전기차 가격에도 전가가 되는 거죠. 이렇게 빨리 가격에 전가를 할지는 몰랐는데 역시 테슬라 <laughs> 바로바로 반응을 해버리죠. 뭐 테슬라야 뭐 원래 그러던 회사죠. 뭐 몇 달 전만 해도 고무줄 가격으로 제가 좀 영상 올린 바가 있는데 뭐 뭔가 원자재 그리고 뭐 반도체 shortage 이런 거에서 뭔가 좀 공급의 이슈가 있다 이러면은 좀 이제 바로 가격을 좀 올려버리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죠. 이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지금 원자재가 폭등하는 시대, 참 무서운 시대인데 이런 인플레이션이 언제 끝날까 싶습니다. 아무튼 간에 뭐 가격을 올린 이유는 이렇고, 네, 근데 모델3 RWD 모델, 후륜구동 모델은 올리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생산되고 있는 모델3 후륜구동 모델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중국산도 마찬가지고요. 미국에서 생산되는 차량들도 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탑재돼가지고 출시가 되고 있어요. 야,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니켈이 안 들어가냐? 네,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양극재는요, 산화철이 들어가게 됩니다. LFP 배터리는 좀 상대적으로 영향을 좀 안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결과 중국 생산이든 미국 생산이든 모델3 RWD 모델들은 가격이 그대로다. 왜냐? 니켈로 영향을 안 받으니까. 참 테슬라가 이런 거를 다 예상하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 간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뭔가 이원화가 돼 있지 않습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 2170 배터리, 뭐 1860 배터리 뭐 이렇게 지금 쓰고 있지만 여기에다 이제 리튬 인산철 배터리까지 이렇게 좀 뭔가 좀 다양하게 좀 이렇게 나눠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하나, 예를 들어 뭐 지금처럼 뭐 니켈 값이 폭등해가지고 NCA 배터리가 들어가는 모델3 롱 레인지 이상의 차량들에 뭔가 좀 애로사항이 있다. 그것만 좀 약간 좀 지장이 있을 수 있죠. 근데 반대로 모델3 후륜구동 모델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뭔가 이원화해 놨기 때문에 뭔가 생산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조율하는데 좀 굉장히 탁월하죠. 만약에 모델3 후륜구동 모델마저도 NCA 배터리를 쓰고 있다 하면 이제 테슬라 입장에서는 그나마 이제 뭔가 마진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차들로 좀 생산에 집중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결과 이제 모델3 후륜구동 모델 뭐 이런 쪽으로는 좀 생산을 좀 덜하게 하는 그런 쪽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테슬라가 아주 잘하고 있다. 반면 이제 다른 회사들은 이제 큰일 났죠. 뭐 대표적인 예로 이제 현대기아 바로 생각이 나는데 이 차량들은 다 NCA 배터리를 다 탑재하고 있단 말입니다. 얘는 뭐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막 이렇게 생산해가지고 뭐 쓰지 않으니까 결국에는 이게 가격이 오르는 게 다 원가 상승일 건데 이거를 소비자한테 얼마나 전가할 수 있을까?
네, 우리나라 딜러분들이 미국처럼 막 갑자기 뭐 아이오닉 뭐 5, EV6에다 막 피를 막 10%, 20%막 붙여가지고 팔 수 있는 그런 딜러 시스템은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이제 가격 책정을 이미 진행을 해버린 현대기아인데 여기서 가격을 진짜로 올려버리는 그런 강수를 둘지 아니면은 손해를 조금씩 좀 보면서라도 팔지 좀 지켜볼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테슬라가 돈을 잘 버는 이유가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테슬라는 잘하고 있다. 그러면은 미국과 중국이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떨까? 네, 지금 이 영상을 제가 3월 며칠이죠? 3월 10일 9시에 지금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아직은 가격이 오르지 않았어요. 7,989만원, 8,699만원. 모델 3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어요. 아직 안 올랐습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모델 3 난 중고도 사고 싶다, 난 신차는 좀 못 살 것 같아 좀 중고 알아보고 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일단은 예약을 해두시길 추천드려요. 조금이라도 살 의지가 있다고 하시면, 야 이거 비싼 거 아니냐, 어떻게 이 가격에 사냐, 6,900짜리였는데 이걸 어떻게 1,000만 원 더 주고 사냐. 옛날 가격을 생각하면요, 진짜 못 사실 거예요. 옛날 가격 생각하시면은. 사실 생각을 해보면요, 작년이 테슬라 모델3 모델 Y 할인을 하는 그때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 계속부터 이 모델3 롱 레인지 사시라, 뭐 막 EV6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무조건 이거 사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보조금 5,999, 거의 전 세계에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모델3 롱 레인지였는데 그게 지금 이제 뭐 끝나버렸으니까 이제 가격이 원상복구 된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원래 이 성능이면은 이 가격에 위치하는 것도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닙니다. 제가 전 영상, 전전 영상에서 좀 비교하는 이런 영상 말씀드렸죠. 그때는 테슬라 위주의 영상이 아니었으니까 테슬라 말고 다른 걸 비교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거기에 올라와 있는 GV70 전동화 모델이나 뭐 iX3나 이트론이나 이런 차들과 모델 Y 스펙 한번 비교해보세요. 가격 대비. 아니 제가 그 영상을 최대한 좀 GV70에 좀 좋게 말씀드리려고 했지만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2022년인데 배터리 80kWh 이렇게 달고 있고 게다가 7,000, 8,000 주고 사야 되는 전기차인데 우리나라 주행 가능 거리의 인증을 아직도 300km대를 받고 있는 차를 지금 사줘야 될까? 제가 최소한 좀 400은 넘는 차를 사신 게 좋다. 뭐 모델 Y 스탠다드 레인지 같은 경우는 가격 이점이 워낙 크니까 환경 괜찮으면 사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뭐 GV70, 이트론, iX3 6, 7천 한단 말입니다. 그 차를 주행 가능 거리 인증 막 300km, 400km 초반 이렇게 받았는데 가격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7,999만원 지금 이 가격이더라도 모델 Y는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고 모델 3도 말할 필요가 없죠. 모델 3 잡는다고 나와 있는 차들 뭐 후륜구동 모델 가지고 배터리 비슷하게 넣어가지고도 470대 뽑는 게 현실입니다. 이게 바로 EV6인데 그게 테슬라가 아닌 다른 전기차를 만드는 제조사 중에 가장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 외에 뭐 독삼사건 뭐 볼보건 뭐 진짜 뭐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가격에 아직도 살만한 가치가 있느냐, 약간 좀 비싼 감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재작년 생각하면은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죠. 재작년에는요 모델3 롱 레인지가 6,469만 원이었습니다. 재작년 가격은 생각 안 하시고 작년만 생각하시면은 테슬라 사기가 좀 어려우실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다고 좀 중고 사기는 좀 약간 좀 제가 아무리 테슬라 오너지만 좀 중고 사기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전 살 거면은 그냥 새 차를 사라고 그냥 권해드리거든요. 새 차 샀을 때 좀 그런 기분 같은 걸 제가 느껴보니까 역시 새 차를 사는 게 좋다. 그래서 저는 좀 새 차를 사라고 권해드리고, 일단은 예약한다고 당장 차를 인수해야 되는 거 아니니까 일단 예약하고 환불도 되니까 일단 예약하시고 좀 지켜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모델3 후륜구동 얘기 나와서 말씀드리는데 이게 인증 다시 받아가지고 403km로 나와 있죠. EPA가 아니라 한국 인증일 겁니다. 아직 뭐 우리나라 환경부에는 옛날 인증된 것만 나와 있으니까 이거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가능성이 굉장히 사실상 100%인데 제로백도 좀 늦어졌고, 여기 보시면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못 쓰찬 아닙니다. 이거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100% 완충해서도 쓸 수 있는 거 굉장히 큰 장점이고, 겨울에 문제가 있다던데, 네, 비오르님 영상 한번 보고 오세요. 겨울에도 어떻게 주행거리가 저렇지 하고 좀 감탄할 정도로 효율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다만 배터리 잔량 측정에는 분명히 전압이 거의 일정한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약간 좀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100% 완충을 좀 자주 하셔야 되는 그런 뭐 단점이 있고, 그리고 오죽하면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에 대해서 이런 패치가 지금 나왔거든요. 이거를 좀 누르고 막 이렇게 하면은 배터리 이런 calibration 해주는 <laughs> 그러니까 기존의 롱 레인지 이상 차량들은 이런 게 작동 안 하는데 리튬 인산철 배터리 차량들은 배터리 잔량 체크 이런 calibration 작업을 직접 버튼 눌러서 진행할 수 있게 그렇게 지금 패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최신 따끈따끈한 업데이트입니다. 네, 뭐 이야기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는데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전압이 거의 일정해요. 물론 차이가 있긴 한데 NCA 배터리에 비해서는 굉장히 일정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잔량을 체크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배터리 잔량을 체크하는 거는 결국에는 전압을 가지고 측정하는데 이게 80%일 때랑 70%일 때랑 60%일 때랑 전압의 차이가 거의 없다고 하면은 잔량 체크가 어렵죠. 그래서 재작년에 나왔던 거, 이 갑자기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겨울에 쓰게 되면은 배터리 잔량이 막 50% 갑자기 확 줄어버리는 거, 이게 실제로 준 것도 있기야 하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이 잔량 체크를 제대로 못해서 있을 것이다. 그게 사실 가장 큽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아무튼 간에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뭐 이런 단점들이 있긴 하지만 100% 완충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다른 NCA 차량들은 90%가 추천되는 그런 배터리니까 그걸 생각하면은 또 이런 수요가 좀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격도 좀 6천 안에 좀 낮춰주지 진짜. 이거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159만 원만 낮춰주면 되는데 니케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이거는 좀 진지하게 제가 진짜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뭐 믿는 신 없지만 <laughs> 아무튼 어떤 거를 사도 저는 좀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네, 아무튼 간에 가격이 오르니까 이렇게 좀 예약을 미리 좀 해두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야 그러면은 한국에 테슬라 누가 사냐? 지금 기사 보면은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지 않냐?
야, 테슬라보다 21배나 많이 팔았다. 대세 아이오닉 5, 모델 3는 넘버 3. 아니, 사실 국내에서 국산차가 가장 많이 팔리는 거를 광고할 만한 얘긴가 전 약간 좀 아무튼 뭐 하긴 재작년이 좀 특이했죠. 재작년은 전기차 중에 모델3가 가장 많이 팔았으니까 그게 사실 비정상이었지. 기자님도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요새 좀 넷플릭스, 테슬라 안에서 넷플릭스 보는 게 이제 취미인데 제가 그 기상청 사람들 보거든요. 여기 보면 기자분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기사 쓰려고 이제 회의를 하는데 거기 이제 좀 짬이 되시는 분들이 와, 이딴 식으로 기사를 쓰면은 누가 보냐? 야, 공과 사는 구분을 해야지. 공과 사 결국에는 이제 뭐 하는 분들, 그분들의 좀 이런 뭔가 어그로라든지 이런 거랑 좀 연관된 그런 얘기들 같아요. 그거 생각나면서 저는 이게 생각나더라고. 테슬라 벤츠를 이제 친 아이오닉 5 EV6 최고의 전기 SUV. 좋은 차입니다. 아이오닉 5랑 EV6. 적당히 해야지. 이렇게 광고할 돈 있으면은 좀 가격을 좀 인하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소비자들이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마케팅을 하고 있으니까 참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현대기아 차량을 좀 잘 만들고 좀 좋아하는 게 있지만 이런 회사를 좋아하지 않다고 제가 좀 말씀드렸죠. 그런 이유가 이런 겁니다. 야, 현대가 직접 글 쓴 것도 아닌데 왜 현대 욕하냐 하면은 저는 네, 아무 말도 안 할게요. 아무 말도 안 할게요. 뭐 이런 회사들이 뭐 현대기아를 뭐 좋아하니까, 국산을 좋아하니까 순수한 마음으로 썼겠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간에 사실 뭐 이걸 보면은 모르는 분들이 보면은 뭐 그렇게 일리가 없는 얘기도 아닙니다. 테슬라가 작년 대비 거의 뭐 실구매가가 뭐 500만 원, 뭐 1000만 원 이렇게 올랐으니까 당연히 좀 애로사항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로 인해서 이제 다른 쪽으로 선택지도 있을 수 있으니까 판매량이 저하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진짜 테슬라가 이렇게 안 팔리고 있느냐? 뭐 우리나라보다 훨씬 큰 시장이죠. 테슬라가 1월에 배터리 electric vehicle 판매량에서 네, 뭐 킹을 먹었다는 거죠. 그냥 뭐 다 패스하고 그냥 순위만 보겠습니다. 모델 Y가 1등. 한 달 사이에 18,000대, 모델 3 13,000대, 모델 S가 3,900대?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안 되나 모델 3? 이제 좀 들어올만 하지 않나요? 모델 3? 아, 모델 S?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아, 국내 안 들어오나? 인증용이라도 좀 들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뭐 들어왔다 뭐 소문이 있긴 한데, 이거 뭐 나온 팩트는 아니니까. 네, 진짜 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시승 좀 해보게. 이거 보면은 테슬라가, 21배, 아이오닉 5가 21개 많이 팔렸다는데, 아, 아이오닉 5의 10배 아닌가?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야, 현대 아이오닉 5 미국에다가 얼마나 수출했겠냐. 지금 물량이 없어서 그런데. 네, 그 논리가 바로 여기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laughs> 지금 얘네 <laughs> 국산이잖아요. 모델 3, 모델 Y가. 지금 국내 수요도 지금 감당하기 벅찹니다. 13,000대, 18,000대. 국내 인도하기도 벅차요. 예, 미국 안에서. 그리고 앞으로 남아있는 예약 물량도 어마어마합니다. 심지어 모델3, 모델 Y는요, 지금 뭐 인센티브도 거의 없어요. 뭐 주별 인센티브가 소수 뭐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하지만 정부 보조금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도 이렇게 많이 팔리죠.
근데도 예약이 엄청 밀렸습니다. 모델3 롱 레인지 기준으로는 이제 5월에나 받을 수 있고 후륜구동 모델은 8월. 특히 모델 Y는 <laughs> 실화냐? 미국에서 지금 모델 Y long range 주문하면은 올 연말에 받아야 된대요. <laughs> 퍼포먼스는 그나마 빨리 받는데 5월. 근데 대부분 롱 레인지를 사시겠죠? 실화냐 이거? <laughs> 아, 참. 그니까 지금 없어서 못 파는 차입니다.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자국의 물량 쳐내는 것도 지금 부족해서 코리아에다가 굳이 막 보낼 그런 욕심도 없을 겁니다. 물론 어느 정도 보내겠죠. 한 3,000대씩 이렇게 보내기야 하겠지만 지금 이렇게 잘 팔리고 있다는 겁니다. 반면 아이오닉5는 국내 위주로 그렇게 좀 물량을 많이 뽑고 있죠. 국내에는 당연히 테슬라 입항이 안 됐으면은 당연히 아이오닉5가 많이 팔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이거는 뭐 당연한 건데 이분들이 그거를 몰랐을까? 다 뜻이 있겠죠. 아무튼 간에 미국이나 우리나라의 상황이 똑같다. 그렇다면은 이 전세계 판매량을 봐야 되는데, 전세계 판매량에는 생산량도 영향이 끼치죠. 생산하는 능력도 능력인 겁니다. 인데 이제 미국에서 일단 압도적이다. 한국에서 많이 팔아봐야 미국 못 따라가죠. 그리고 중국 테슬라가 압도적이죠. 유럽에서도 테슬라가 압도적입니다. 그래서 네, 아무튼 이런 기사들만 보면은 좀 우물안 개구리가 될 수 있다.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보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간에 좀 경쟁이 될 만한 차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만한 성능의 차량 그리고 이만한 생산을 할 수 있는 전기차가 아직까지도 없습니다. 나와 봐야 뭐 iX3, 뭐 우리나라 인증 340 막 이런 차, 뭐 폴스타 이 듀얼 모터라든지 뭐 볼보 이런 차들 보면은 배터리 비슷하게 달고도 주행 가는 거리가 막 300 몇 대 나오고 하니까 아직은 기술력이 좀 많이 압도적이라는 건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거에 한번 맞들이면은 테슬라를 좀 떠나기 쉽지 않죠. 또 비단 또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OTA라든지, 근데 아까 좀 언급드렸지만 이런 것도 OTA 된단 말이죠. 그리고 자율주행 시스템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 되는 것들. 사실 제가 오늘 영상을 그 오토파일럿이 얼마나 발전했나 좀 영상 올렸는데 뭔가 좀 재미가 없어가지고 제가 좀 안 올리긴 했는데 오토파일럿이 진짜 좋아졌습니다. 네, 진짜 이번엔 역대급. 네, 1년 전 리뷰하신 분들 다시 리뷰하셔야 돼요. 아, 이렇게 발전하는 것들 그냥 여러모로 전기차 끝판왕은 여전히 테슬라가 아닌가 싶은데 좀 이거에 대적할 만한 차가 당분간 보이지 않는다는 거. 이게 사실 테슬라를 응원하면서도 아쉬운 부분. 현대를 응원하고 싶지만 아, 이런 거 보면은 참 차는 좋은데 왜 이러고 있을까 <laughs> 참. 네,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네, 뭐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 아무튼 간에 빨리 좀 따라올 수 있는 회사들이 있어가지고 뭐 좀 이걸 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테슬라를 조금이라도 살 것 같다, 살까 말까 고민하시면요, 일단 계약부터 하세요. 가격 오른 거 보고 하시 이러지 마시고 이제 저는 새 차 사는 거 권해드립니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